안녕하세요. 4학년 사회 수업 시간입니다. 저작권을 지켜주세요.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약속해요. 동영상을 보면서 교과서에 정리를 해주세요. 정리할 시간이 부족하다면 중간중간 동영상을 멈춰가며 정리하고 이어서 보세요. 나의 공부는 내가 스스로 학습하는 습관을 길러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교과서는 58쪽에서 60쪽을 준비해주세요. 경호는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의 이야기를 읽고 있었습니다. 책을 읽는 경호에게 아버지께서는 전라북도 전주시의 어진박물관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어진박물관은 전라북도 전주시에 있는 박물관이란다.
그렇군요. 어진 박물관에 가면 무엇을 볼 수 있나요?
응, 어진박물관은 조선시대 임금의 초상화인 어진과 그에 관련한 유물을 전시하는 곳이란다. 어진박물관에 가면 태조 이성계의 하나 남은 초상화를 비롯해 새로 그린 여산명의왕의 어진과 어진을 옮길 때 사용한 가마가 전시되어 있지.
와, 어진 박물관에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
놓쳐서는 안 될 필수 코스 어진 박물관도 있습니다.
아니, 이곳에서 역대 왕들의 이 어진을 볼 수 있으니까 참 유익한 공간인 것 같아요.
경기전 안에 진짜 볼거리가 많네요.
네, 기나긴 세월 조선의 역사를 묵묵히 품어온 곳이니까 경기전 구석구석 꼭 둘러보세요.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 알아보기. 어진박물관 이야기를 들은 경우는 우리 지역에 어떤 문화유산이 있는지 궁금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문화유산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교과서 59쪽을 보며 경호가 문화유산을 조사한 방법을 같이 살펴볼까요? 문화유산과 관련된 기관의 누리집을 검색해 조사했군요. 문화유산과 관련이 있는 책이나 문서, 기록물도 찾아봤네요. 문화유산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을 면담하기도 했고, 문화유산을 직접 찾아가 조사하는 답사도 했네요. 각각의 조사 방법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먼저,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알아보기 위해 어떤 누리집에 들어가 보면 좋을까요?
문화재청이나 지역 문화원의 누리집을 검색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문화재청 누리집을 이용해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찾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고 갈까요? 포털 사이트에서 문화재청을 검색해 문화재청 누리집에 들어갑니다. 문화재청 누리집에 들어가면 위쪽에 문화재 검색 또는 메인 화면에 있는 바로가기 탭 중 문화재, 지역별 검색을 선택합니다. 우리 지역 문화재창으로 들어가면 도시와 지역을 선택하고 검색 단추를 누릅니다. 지도에서 직접 우리 지역을 선택해도 됩니다. 교과서 60쪽에 나온 익산 미륵사지 석탑이 있는 전북 익산을 선택해 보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짜잔! 내가 선택한 지역에 있는 문화유산 목록이 주르륵 나온답니다. 익산 미륵사지 석탑이 제일 위쪽에 나왔네요. 위쪽에 종목별 탭에서 찾고자 하는 문화유산의 종류를 선택하면 해당되는 종목의 문화유산만 정리되어 나타난답니다. 익산에는 국보가 2개 있군요. 정리된 목록에서 조사하고자 하는 문화유산을 누르면 문화유산과 관련된 사진과 영상뿐만 아니라 설명도 볼 수 있어요. 오늘 수업이 끝나고 여러분 지역의 문화재가 궁금하다면 문화재청 누리집에서 한번 검색해보세요. 그 밖에도 문화유산을 조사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누리집으로 문화유산 채널이 있습니다. 문화유산 채널 누리집의 문화재 검색을 활용해보세요. 한국문화재재단 누리집도 있습니다. 한국문화재재단의 문화유산 정보를 활용해보세요. 유네스코와 유산 누리집도 있습니다. 유네스코와 유산 누리집의 유산 목록도 활용해보세요. 다른 조사 방법으로는 책이나 문서, 기록물을 찾아보는 것도 있었지요. 문화유산과 관련된 책은 어디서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학교 도서관이나 지역 도서관의 어린이 역사 서가에서 책 표지 등을 훑어보면서 찾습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자세히 알고 있는 사람으로는 누가 있을까요?
지역의 박물관에서 일하시는 전시 기획자, 문화관광 해설사, 문화재 관리사 등이 있습니다.
궁금한 점을 알려고 적절한 사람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면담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미리 전화해 면담 약속을 정해야 합니다. 무엇을 물어볼지 질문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답사조사를 위해 문화유산을 직접 찾아가려면 무엇을 미리 조사해 봐야 할까요?
문화유산이 있는 위치와 가는 방법을 미리 알아봐야 합니다.
조사 방법별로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 볼까요? 먼저 누리집 검색의 장점으로는 언제든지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점, 사진, 영상 자료에 대한 빠른 이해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정보의 양이 많아 원하는 자료를 찾기 어렵다는 점, 신뢰할 수 없는 정보도 많이 섞여 있다는 점이 있지요. 책이나 문서, 기록물 같은 문헌을 조사하는 방법의 장점으로는 비용, 시간, 노력을 절약할 수 있고 자료의 분석 없이 즉시 활용 가능하다는 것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자료를 쓴 사람의 주관적인 생각이 담겨 있거나 얻고자 하는 자료가 한정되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면담조사의 장점으로는 구체적이고 자세한 자료를 얻을 수 있다는 점, 면담 중 궁금한 점을 즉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조사자의 생각이 반영될 수 있다는 점, 자료를 수집하는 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이 있답니다. 답사의 장점으로는 다양한 것을 직접 경험할 수 있고 다른 조사 방법을 통해 얻은 정보가 정확한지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비용, 시간, 노력이 많이 필요하고 문화유산이 있는 장소, 관람시간, 비용, 특징 등에 대한 사전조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문화유산의 종류 알아보기. 교과서 60쪽의 문화유산들을 살펴봅시다. 익산 미륵사지 석탑은 국보 제11호로 현재 남아있는 국내 최고의 석탑이며 가장 오래된 석탑입니다. 김제 금산사 미륵전은 국보 제62호로 불교에서 모시는 거대한 미륵존불을 봉안한 불전입니다. 고창읍성은 사적 제145호로 옛 호남 내륙을 방어하는 중심지였습니다. 임실 필봉농악은 국가무형문화재 제11-5호이며 필봉리에 전승되고 있는 농악입니다. 남원 실상사 수철화상탑은 보물 제33호로 신라후기 승려 수철화상의 사리를 모셔놓은 사리탑입니다.
판소리는 국가 무형문화재 제5호로 한 명의 소리꾼이 고수의 장단에 맞춰 창, 말, 몸짓을 섞어 이야기를 엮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현재 춘향가, 심청가, 수궁가, 흥보가, 적벽가는 보다 예술적인 음악으로 가다듬어져 판소리 다섯 마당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2003년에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도 등재되었답니다. 교과서에 소개된 문화유산들을 살펴보았어요. 이 문화유산들은 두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어요. 익산 미륵사지 석탑, 김제 금산사 미륵전, 고창 읍성, 남원 실상사 수철화상탑처럼 형태가 있는 문화유산을 유형문화재라고 하고요. 임실필봉농악, 판소리와 같은 예술활동이나 기술처럼 형태가 없는 문화유산을 무형문화재라고 합니다. 교과서를 읽어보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밑줄을 긋고 네모 상자도 쳐보세요.
내가 자리 잡은 곳은 참으로 마음에 듭니다. 마르지 않는 강들이 구석구석 흐르고 신성한 정령이 깃든 큰 돌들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인재를 배출해온 명당. 그곳에 터를 잡고 긴 세월 한결같이 함께하는 마을이 있습니다. 도시 전체가 박물관인 곳. 그곳에서 천년의 보물을 찾고 싶지 않으신가요? 바다와 대륙을 잇는 풍요로운 한반도. 그 위에 사람들은 조화롭고 독창적인 문화를 창조했습니다. 아름다운 예술로, 천하의 명품으로, 정교한 과학으로. 그곳엔 기품이 담겨 있습니다. 얼과 맥이 담겨 있습니다. 선조들의 삶이 축적된 위대한 문화의 정수, 전 인류가 인정한 불멸의 가치입니다. 우리의 진심을 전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장구한 시간을 한자 한자 새겨온 기록유산이 있어 가능했습니다.
넓적한 바위 위에 섬세한 그림으로 기록된 자연과 삶, 그리고 역사. 사람의 몸과 우주의 구성 요소를 담은 문자. 인류 역사상 가장 앞서 금속 활자를 만들어낸 한반도의 사람들. 그 기록들은 천년을 밝혀온 소중한 빛이, 가난한 백성을 치유하는 빛이, 영웅의 나라 사랑 정신을 전하는 빛이 되었습니다. 세계 최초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을 목판 인쇄한 우리는 기록유산의 선진 대국입니다. 하늘이 내린 것, 땅이 베푼 것, 이제 사람이 지켜야 할 것. 위대한 자연에 감사하며 우리는 삶을 노래합니다. 함께 희망을 춤춥니다. 화산이 만들어낸 신비의 섬에서, 생명들이 조화를 이루는 갯벌에서, 숱한 절경을 간직한 명산에서 우리는 아름다운 자연유산과 마주합니다. 그리고 삶의 희로애락, 그 모든 순간을 담은 영혼의 예술. 긍지와 자부심, 피와 땀으로 완성한 살아 숨쉬는 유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한 삶의 노래가, 환희의 오늘과 희망의 내일을 부르는 뜨거운 노래가 있습니다.
학습 내용 정리하기. 이제 아래 내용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내용을 정리해보세요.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